울랄라크라. 오늘은 영화를 찍을 거예요.
자, 안녕하세요. 룩티비 윤창화입니다. 아, 오늘부터 제가 살고 있는 이 다바오라는 이 도시에 대해서 좀 본격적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 드릴까 해요. 오, 바람이 오늘 꽤 부네요. <laughs> 자, 이 뭐 필리핀이라고 무지 덥기만 한 건 아니고 이렇게 바람이 선선하게 부는 날도 꽤 있습니다. 자, 이곳은 제가 저희 동네에서 가끔씩 뭐 시간 날 때 산책 나오는 곳입니다. 어, 대나무도 이렇게 있고 뭐 보기 <laughs> 괜찮으시죠? 앞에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어, 필리핀에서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긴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이 물과 관련한 것이에요. 물. 여러분들이 필리핀의 생활이나 여행 뭐 이런 것에 대해서 검색을 해 보셨을 때 어, 인터넷상에서 많은 블로그들이 어, 이런 글을 써놓았습니다. 필리핀에 가면 절대 그냥 수돗물 마시지 마라. 그죠? 반드시 생수를 마시는 것이 좋다. 그리고 이제 아, 수돗물을 마셨다가는 어, 배탈이 나거나 물갈이의 여러 증상을 어, 경험할 수 있다. 그리고 또 어, 좀 더 구체적으로는 바로 이 필리핀의 물에는 석회질이 녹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쵸? 맞습니다. 이 필리핀은 어, 화산 활동으로 이루어진 섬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 땅 속에는 어, 당연히 이러한 석회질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도 어, 필리핀의 여러 지역을 방문을 했을 때 가급적이면은 이 수돗물을 마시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분명히 주의를 하셔야 해요. 어, 필리핀에서는 어지간하면 여러분들이 생수를 사 드실 것을 권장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앞에 영상에서 저희 집의 수돗물을 그냥 마셔버리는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뭐 객기냐고요? 아닙니다. 바로 제가 살고 있는 이 다바오라는 이 지역의 물이 다른 필리핀 지역의 물보다 깨끗해서 그렇습니다. 석회질이 없냐고요? 석회질 있습니다만 아주 소량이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이 다바오에서도 가급적이면 생수를 드시는 것이 좋다. 그리고 또 생수도 가급적이면 끓여 드시는 것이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필리핀의 다른 지역에서는 일단 이 수돗물을 마셔보면은 바로 느낌이 올 거예요. 그 맛부터가 아, 이미 좀 뭔가 텁텁하면서 아, 진짜 뭔가 불순물이 들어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좀 심한 지역에 가면은 심지어 유황 냄새가 아주 고약해서 물을 마시기는커녕 그 어떤 숙소나 주변 지역 일대 전체에서 어, 어떤 유황의 냄새 때문에 마신다는 엄두조차 내기 힘들 겁니다. 이 필리핀에서 물은 분명히 좀 조심을 하셔야 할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길거리 음식을 드셨을 때 이제 탈이 나는 이유의 대부분도 바로 이 물이 원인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 필리핀에서 가급적이면 어, 길거리 음식은 많이 드시지 예, 않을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다바오의 물은 깨끗하기로 사실은 이미 정평이 나 있는데요. 여러분이 다바오라는 도시에 대해서 잘 모르셔서 그렇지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면은 다바오에 대한 정보들이 꽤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다바오에 대한 설명 중에 빠지지 않는 부분이 바로 물에 대한 것이에요. 물. 그러면 이 다바오의 물이 어떤가? 자, 뭐 검색해 보시면 금방 알게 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있죠? 거기에서 발표하기를 어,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깨끗한 물을 가진 도시가 바로 다바오다. 그리고 또 세계보건기구가 아닌 또 다른 기구에서 발표하기로는 뭐, 어, 세계 사 위다, 뭐 이렇게 발표를 한 곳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뭐 그게 이 위인지 사 위인지가 뭐 그다지 중요할까요? 뭐 사실 한 뭐 십 위권만 돼도 엄청나게 물이 깨끗하다라는 얘기가 아닐까요? 세계보건기구에서 한 발표이기 때문에 어, 그나마 좀 객관적인 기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렇다고 이제 뭐 다바오 시내에 나오는 수돗물이 그렇게 깨끗하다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이 다바오 지역에 있는 특히 에, 어느 한 지역에서 이제 아, 채취한 수질이 그만큼 어, 좋았다라는 얘기겠죠. 자연 상태에서. 수돗물은 뭐 사실 어느 세계 도시가 다 그렇듯이 우리가 뭐 정수된 물이 수도관을 흘러 지나오면서 뭐 노후된 수도관이나 뭐 여러 가지 다른 영향 때문에 사실 그렇게 깨끗할 수가 없죠. 어, 가정에서 이제 받아 먹는 이 수돗물은 아무래도 어, 직접 정화 처리 시설에서 채취해서 검사하는 것보다 그 수질이 당연히 예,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기본적으로 석회질이 섞여 있기 때문에 당연히 오랜 기간 동안 그 수돗물 파이프를 지나오면서 어, 이미 쌓인 그런 뭐 석회질이 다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다바오에서도 가급적이면 어, 수돗물을 어, 그냥 마시는 것은 뭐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하지만 마셔도 될 정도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다른 필리핀 지역에 비해서 말입니다. 어, 진짜 마닐라나 세부 이런 대도시들도 심지어 이 수돗물을 그냥 마신다는 것은 어, 엄두를 내지 못합니다. 물론 교민들의 입장에서 말이죠. 뭐 필리핀 현지인들은 뭐 개념치 않고 마시는 사람들도 곧잘 있어요. 뭐 하층민으로 갈수록 더 하겠죠. 하지만은 어, 이 다바오라는 이 지역은 어, 다른 필리핀의 여타 도시에 비해 물이 그만큼 깨끗하다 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 물을 먼저 제일 먼저 이 다바오의 특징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행을 오시든 아니면은 생활을 하시게 되든 간에 물이야말로 우리가 매일같이 예, 마시면서 접하고 우리 맘, 우리의 이 몸과 정말 밀접한 관련이 있는 아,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 다바오의 특징 중에서도 첫 번째로 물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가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어, 당신은 왜 거기 필리핀, 그 중에서도 하필 다바오라는 곳에서 사느냐라고 어, 물으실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저는 이 다바오가 좋아서 왔습니다. 제 나름대로 어, 처음 이주를 결심했을 때에 어떤 도시가 좋을까 저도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했고 검색을 했고 여러 가지를 알아보았죠. 어, 그랬을 때에 여러 가지를 검토해 본 결과 저의 결론은 다바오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바오에 있습니다. 어, 사람들마다 기준이 다 다르죠. 어떤 도시가 좋은지, 어떤 환경이 좋은지 다 다를 겁니다. 그런데 적어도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떤 은퇴 이민으로서, 그리고 어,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이 다바오만한 도시가 아, 또 그렇게 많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제 나름대로는 들었어요. 어디까지나 이것도 저의 주관적인 판단일 뿐입니다. 그죠? 네. 어쨌거나 제가 이 다바오를 선택을 하게 된 첫 번째 이유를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적어도 제가 어느 정도의 기간 동안 오래 살 곳이라면 물 중요한 문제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필리핀에서 정말 수질이 좋기로 유명한 세계 이 위예요. 필리핀 이 위가 아닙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수질이 좋다는 이 필리핀의 다바오 지역, 여러분들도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그리고 수질이 좋으니까 맥주 맛도 좋습니다. 그 유명한 필리핀의 맥주, 산 미구엘 맥주의 기본적인 수원지가 바로 이 다바오 지역에 있다라는 걸 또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네요. 적어도 이 다바오에서 안심하셔도 좋을 첫 번째는 바로 물이라는 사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물이 깨끗하다라는 것은 생활을 함에 있어서 적어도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다바오 왜 살기 좋고 왜 은퇴 이민으로서 저는 이 다바오 지역을 선택했는가, 그 첫 번째 이유로 오늘은 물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